Shiny UI와 서버를 나눠서 파일을 만들었는데요. 그거의 역할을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우리는 두 개의 파일을 만들었지만 이 두 개의 파일은 서로 또 대화를 시킬 겁니다. 좀 어렵죠. 근데 여기서 기록할 거는 input과 output이라는 함수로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. 왼쪽에 보면 UI라는 파일을 만들었고요. UI에서는 어떤 거를 선택하고 이 선택한 거에 따른 결과표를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UI만 보면 마법 같은 거죠. 어떤 걸 선택했더니 그 결과가 이렇게 짜잔 하고 나온다라는 겁니다. 화면이 너무 커서 좀 줄였습니다. UI를 다시 볼까요? UI에서는 어떤 거를 선택하는데 선택을 input이라고 합니다. Input된 변수와 알고리즘과 나의 옵션이 선택이 되면 그 결과에 따른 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. 그러면 이때 어떻게 우리는 어떤 변수를 선택하면 그 변수에 해당되는 표가 나오는 것일까요? 이거는 서버에서 합니다. 이 서버에서는 input된 변수를 input 달러 variable로 받습니다. 이 받은 변수를 output 달러 output이라는 결과물로 만들고 그거를 UI에서 표현해 주는 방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UI에서 어떤 걸 선택했고 그게 결과창으로 나왔지만 뒷단에서 서버에서는 UI를 input이라는 변수로 받고 아웃풋된 결과문으로 만들어서 밖으로 다시 내보내준다라는 거죠. 주문 받아서 음식 만들어서 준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 잘 들여다보고 이제는 이걸 통해서 진짜 Shiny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